사회적 기업 육성법. 사회적 기업이란 취약계층에게 사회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하거나 지역사회에 공헌함으로써 지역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등의 사회적 목적을 추구하면서 재화 및 서비스의 생산 판매 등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으로서 인증받은 자를 말한다. 사회서비스란 교육, 보건, 사회복지, 환경 및 문화 분야의 서비스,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서비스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분야의 서비스를 말한다. 연계기업이란 특정한 사회적 기업에 대하여 재정 지원, 경영자문 등 다양한 지원을 하는 기업으로서 그 사회적 기업과 인적, 물적, 법적으로 독립되어 있는 자를 말한다. 연계기업은 사회적 기업이 창출하는 이익을 취할 수 없다. 고용노동부 장관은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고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하여 고용정책심의회의 심의를 거쳐 사회적 기업 육성 기본계획을 5년마다 수립하여야 한다. 고용노동부 장관은 사회적 기업의 활동 실태를 5년마다 조사하고 그 결과를 고용정책심의회에 통보하여야 한다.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려는 자는 인증 요건을 갖추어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증을 받아야 한다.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기 위해서는 민법, 상법, 특별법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조직 형태를 갖추어야 하며 유급 근로자를 고용하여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 판매 등 영업활동을 하여야 한다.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기 위해서는 취약계층에게 사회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하거나 지역사회에 공헌함으로써 지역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등 사회적 목적의 실현을 조직의 주된 목적으로 하여야 하며 서비스 수혜자, 근로자 등 이해관계자가 참여하는 의사결정 구조를 갖추어야 한다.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기 위해서는 회계연도별로 배분 가능한 이윤이 발생한 경우에는 이윤의 3분의 2 이상을 사회적 목적을 위하여 사용하여야 한다. 연계기업은 사회적 기업의 근로자에 대하여 고용상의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.